안녕하세요. 엠퍼쪼꼬미 슈퍼몽실이에요. 오늘 전설 훈련소 20에서 7마리 뽑아볼 겁니다. 고기가 넘칠 때 하나씩 눌러놨더니 벌써 7마리가 됐어요. 우리 주꾸님께 이거 눌러달라고 해야 합니다.
이거요?
요거, 네, 수집 누르시면 돼요. 수집?
수집?
네, 네.
요거?
오베론,
하나씩 확인해야지.
그레이메인, 카시렉, 보릴, 오, 사성!
오! 이거 있는 거 아니야?
있는데 5성은 항상 좋죠?
그래?
<laughs> 5성 사랑합니다.
리안나.
어우, 발타자르.
리안나?
어우, 베르드 비슷한 게 나왔습니다.
리안나? 아유.
아우, 마무리. 이거 7마리지.
어.
앞서서 토르네가 나왔죠?
거기 또 가봐.
가볼까요? 확 획득 누르고 토르네 의상 없다.
어? 어?
여기 올린 게 하나 있고 새 아이가 여기 있습니다.
아.
지금 묶어주고
걔가 나와야 되는데.
마그니 오빠는 다음 시간에 만나보는 걸로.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끝!